안녕하세요. 스노라이딩입니다. 무려 5개 종목입니다. 추석 전에 청약이 5종목 몰렸습니다. 5개 종목의 특징만 살펴보고 어떻게 청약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개 종목의 일정을 보겠습니다. 바이오플러스와 신한스팩 8호가 월요일과 화요일에 청약합니다. 그리고 목요일에 환불받습니다. 프롬바이오, 실리콘투, 에스앤디는 화요일과 수요일에 청약을 하고 금요일에 환불을 받습니다. 따라서 5개 종목이 동시 청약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바이오플러스입니다. 코스닥에 상장하고요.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고요. 확정 공모가 31,500원입니다. 신주 모집 100% 140만 주이고요. 주관사는 키움증권이고 399억 공모금액입니다. 수요예측 결과는 무난했습니다. 기관 경쟁률 1220대 1이었고요. 의무확약 비율은 7.8%였는데 키움증권에서 최종 의무확약 비율을 44.8%라고 공개했습니다. 일반 청약이 끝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공개한 것은 처음 보는데요. 44.8%는 좋은 결과입니다. 수요예측 가격 분포도 좋습니다. 99.74%가 공모가 상단 이상을 제시했습니다. 31,500원 초과 비율도 81.25%고요. 35,000원 이상 제시한 비율도 77.54%로 공모가를 올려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공모가가 31,500원으로 정해진 것도 좋은 결과입니다. 재무 안정성도 아주 좋습니다. 부채 비율, 유동 비율 좋고요. 영업이익률이 50%를 넘네요. 매출 증가율도 좋습니다. 2018년에도 좋았고요. 작년까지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업종 평균 대비 10배 수준으로 좋습니다. 장외가는 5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큰 의미를 두기는 어렵지만 2만원 정도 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청약 개요입니다. 키움증권이고요. 청약 한도는 22,000주입니다. 청약 한도 금액은 3.5억 정도 되고요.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바이오플러스가 뭐하는 회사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미용과 성형에 쓰이는 HA 필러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품질 경쟁력을 바탕으로 프리미엄 필러로 인정받으며 수익성이 높은 중국, 러시아, 중남미는 물론 유럽 시장까지 성공적으로 진출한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기술력을 바탕으로 하여 다양한 연구개발 활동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관절 조직 수복제, 방광염 치료제, 생체 유방, 생체 연골 대체제, 차세대 보툴리눔 톡신 등 다양한 제품으로 사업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테마면에서 아주 좋아 보입니다.
매출 우량도입니다. 매출의 약 70% 내외를 해외에서 달성하고 있습니다. 2019년까지 수출 금액의 70% 이상이 중국향 매출이었으나 유럽, 일본, 러시아, 중동, 중남미 등 수출 지역 다변화를 기함으로써 2020년 중국 수출 금액을 약 25%까지 낮추었습니다. 따라서 최근 벌어지는 중국의 반한 K컬처 금지에도 흔들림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면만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위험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통가능 물량이 매우 많습니다. 741만 주 53%가 유통 가능합니다. 유통 가능한 주식을 보유한 보유처도 벤처금융으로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수요예측 결과 의무확약 비율 44.8%로 매우 좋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의무확약 비율을 적용해도 전체 유통가능 비율이 50%이고요. 금액으로는 2190억으로 대단히 큽니다. 시총은 4383억인데 시총에 비해서도 유통가능 금액이 큽니다. 또 다른 위험도 있습니다. 우선 주식 매수 선택권인데요. 2015년과 2019년에 임직원들에게 각각 20만 주와 6만 주를 부여했습니다. 행사 가격이 각각 750원, 5,000원으로 상장 후 출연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현재 나와도 되는 기간입니다. 위험은 또 있습니다. 미전환 전환사채인데요. 31만 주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전환가액이 16,027원으로 이 부분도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물량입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해 휴메딕스와 휴젤을 비교 기업으로 선정했는데요. 휴젤의 PER이 굉장히 높네요. 휴젤의 경우는 최근 GS그룹이 인수하면서 가치가 매우 높게 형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PER 37.27배로 공모가가 형성되었습니다. 평가가액은 40,127원입니다. 바이오플러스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글로벌 미용시장 성장성이 높음에 따라서 그동안의 매출도 우량하고 앞으로의 매출 성장성도 좋아 보입니다. 재무 건전성 아주 좋습니다. 단점도 명확합니다. 유통가능 주식 매우 많고요. 전환사채와 주식매수 선택권까지 출연해서 overhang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량이 이렇게 부담스럽지만 미래 성장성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신한스팩 8호입니다. 코스닥에 상장하고요. 625만 주 신한금융투자입니다. 공모금액은 125억입니다. 수요예측 결과입니다. 1154대 1이고요. 의무확약 비율은 6.1%입니다. 스팩치고 수요예측 결과 좋습니다. 임원진입니다. 임원들의 합병 이력이 좋습니다. 특히 대표이사의 M&A 경력이 화려합니다. 다만 마지막 합병이 2017년으로 좀 오래됐습니다.
주주 현황입니다. 보통주의 90%의 지분을 갖고 있는 대주주가 ACPC입니다. ACPC는 합병을 잘 시키는 걸로 유명한데요. 유진스팩 7호에도 참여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과도 1호, 2호 스팩을 성공시켰습니다. 최근 신한스팩의 합병 사례도 좋습니다. 신한 7호 스팩, 5호 스팩, 4호 스팩이 합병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3호와 6호는 합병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청약 개요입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 진행하고요. 156만 주 모집에 청약 한도는 15만 주, 청약 금액은 3억입니다. 스팩은 청약 증거금 100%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최근 9월 3일에 상장한 IBKS 스팩 16호입니다. 상장 직후 따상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줄곧 흘러내렸고요. 지금은 2,600원대로 별로 좋지 못합니다. 내일은 유진스팩 7호가 상장하는데요. 유진스팩 7호의 성적을 보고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한스팩 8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거 신한스팩 합병 성적이 좋고요. 대주주인 ACPC의 성적도 좋고요. 대표이사도 합병 경력이 좋습니다. 단점은 최근 스팩주 인기가 시들하고요. 최근에 상장한 IBKS 스팩 16호의 주가도 하향세입니다. 다음은 프롬바이오입니다. 코스닥에 상장하고요. 희망 공모가액은 21,500원에서 24,500원입니다. 수요예측 결과는 내일 나올 예정입니다. 신주 모집 245만 주, 구주 매출이 55만 주, 18% 있습니다. 공모금액은 645억으로 규모가 좀 있습니다. 주관사는 NH투자증권입니다. 유통가능 비율입니다. 유통 비율이 44%나 됩니다. 유통가능 주식수는 620만 주가량 되고요. 유통 비율로는 44%입니다. 유통금액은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1,530억이고요. 역시 상단 기준으로 시총은 3,510억입니다. 벤처투자 캐피탈이 많아서 상장일 출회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의무확약 비율 전이지만 기존 주주가 53%, 공모주주가 46%입니다. 장외가는 삽니다 기준으로 28,500원인데요. 공모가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청약 개요입니다. NH투자증권에서 모집하고요. 90만 주 모집합니다. 청약 한도는 36,000주이고요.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4.4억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프롬바이오는 건강기능식품 상장 회사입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6위 정도 되는데요. 상반기에 상장해서 공모가를 하회했던 HPO도 보입니다. 4위권이네요. 프롬바이오도 위탁 생산을 통해 건강기능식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연골 영양제로 판매하고 있는 보스웰리아는 노바렉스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는 홈쇼핑 업체들입니다. 2021년 반기, 2020년 각각 64%, 71% 수준입니다. 2019년이나 2018년보다는 감소한 수준인데요. 여전히 매출 대부분이 홈쇼핑 채널을 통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도 HPO와 유사합니다.
수익성 지표는 좋습니다. 2021년 반기말 기준 매출 성장률과 영업이익률은 각각 46.4%, 19.2%로 동종 업종과 비교시 준수한 수준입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 위험이 있는데요. 32만 주이고요. 전량 행사 기간이 도래해서 행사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유사회사 PER입니다. HPO 등 건기식 업체로 넣었는데요. 17배 정도 나왔네요. 일단 HPO보다는 낮게 책정했습니다. 해당 PER로 주당 평가가액은 28,454원입니다. 책정은 적정해 보입니다. 다만 할인율이 박해 보입니다. 장점도 있습니다. 환매 청구권인데요. 상장일로부터 3개월까지 행사할 수 있습니다. 프롬바이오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요예측 결과 전입니다만 환매 청구권이 있는 거 좋아 보이고요. 재무 안정성도 좋아 보입니다. 단점은 HPO가 생각나는 건강기능식품 테마라는 점이고요. 진입장벽이 낮다는 단점입니다. 다음은 실리콘투입니다. 코스닥에 상장하고요. 희망공모가액은 23,800원에서 27,200원입니다. 신주 모집 156만 주, 구주 매출 94,000주로 6% 정도 구주 매출이 있습니다. 삼성증권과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하고요. 공모금액은 393억 원입니다. 실리콘투의 장외시세인데요. 들쭉날쭉하기도 하지만 35,000원 정도는 형성된 것으로 봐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청약 개요입니다. 삼성증권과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하고요. 각각 24만 주, 16만 주 모집합니다. 한도는 각각 1.63억, 1억 정도이고요. 청약 수수료는 둘 다 2,000원입니다. 사업을 보겠습니다. K-뷰티 브랜드를 스타일 코리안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전세계 약 100여 개 국가에서 이커머스 역직구 판매하고 기업 고객에게 수출하고 해외 물류센터를 기반으로 유통을 진행하는 플랫폼 기업입니다. 해외 직구라는 말은 요즘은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해외 사이트에서의 직접 구매인데요. 역직구는 이와는 반대로 한국 물건을 해외에 파는 개념입니다. 이커머스 쇼핑몰을 구축하고 운영하고 현지 마케팅을 하고 무인운반 물류용 로봇을 기반으로 운영되는 대형 물류센터를 글로벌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해외 여러 언어로 스타일 코리안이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성장성 지표 좋습니다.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스타일 코리안을 통해서 전세계 약 100여 개 국가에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출 유형별로 보겠습니다. 해외에서 직접 판매로 비즈니스 파트너들에게 상품을 판매하는 CA 매출이 있고요. 역직구몰을 통해서 전세계를 대상으로 상품을 판매하는 PA 매출, 재고를 이용해서 해외 거래처 매출 및 브랜드사의 매출을 물건을 배송하는 DS 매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로나로 최근 화장품 매출이 좋지 않은데 실리콘투는 성장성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유통가능 물량입니다. 374만 주 유통 가능하고요. 37% 정도 되는 비율입니다. 금액으로는 1,017억입니다. 공모가 최상단 기준이고요. 시총은 2,700억 정도입니다. 유통가능 물량 중 기존 주주가 57%, 공모주주가 43%입니다. 기존 주주는 거의 벤처캐피탈 물량으로 상장일 쏟아질 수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해 국내에서 선정한 비교회사는 주식회사 코리아센터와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입니다. 코리아센터의 경우 직구 사이트로 유명한 몰테일 플랫폼을 통해 해외 직접 구매 기반 이커머스 서비스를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은 요가복 브랜드 잭시미스로 요즘 유명한 회사입니다. 해외 기업으로는 리볼브 그룹이 선정되었는데요. 미국에 위치한 패션 뷰티 이커머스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세 회사 PER이 거의 비슷하고요. PER은 44.7배입니다. PER은 꽤 높네요. 이렇게 선정된 공모가액은 45,061원입니다. PER은 높지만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할인은 꽤 많이 된 것처럼 보입니다. 실리콘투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커머스 플랫폼 테마로 테마 좋습니다. 단점은 44.7배나 측정된 PER입니다. 최종 결과는 수요예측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다음은 에스앤디입니다. 코넥스 코스닥 이전 케이스입니다. 화요일, 수요일 청약이지만 수요예측 결과가 이미 나왔고요. 확정 공모가는 28,000원으로 공모가 밴드보다 낮게 책정되었습니다. 신주 모집 102만 주 100%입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 주관하고요. 공모금액은 286억입니다. 수요예측 결과가 처참합니다. 기관 경쟁률 173대 1이고요. 의무확약은 0.01%로 요즘 보기 힘든 결과입니다. 신청 가격 분포 보겠습니다. 3만원 미만 신청 비율이 72.8%로 공모가 하단보다 낮은 28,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의무확약 비율은 단 한 건입니다. 정말 이렇게 낮은 경우는 못 본 것 같습니다. 청약 개요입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 청약하고요. 청약 한도는 25,000주, 금액으로는 3.5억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에스앤디는 일반 기능식품 소재와 건강기능식품 소재의 개발 및 제조 판매를 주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제품은 그림에 보이시는 불닭볶음면의 스프입니다. 삼양식품에서 불닭볶음면을 만드는데요. 불닭볶음면 시리즈 핵심 원료는 에스앤디에서 생산합니다. 매출처는 전체 매출 중 67.11%를 삼양식품에서 차지해서 매출처 편중 위험이 있습니다. 재무 안정성은 좋습니다. 유동 비율은 업종 평균보다 높은 수준이고요. 부채 비율도 잘 관리하고 있고요. 꾸준한 매출 증가와 이익 실현으로 재무 안정성은 양호한 상태입니다.
유통가능 주식수입니다. 235만 주이고요. 유통비율은 58%가량 됩니다. 유통금액은 659억이고요. 시총은 1145억입니다. 코넥스 가격입니다. 최고가는 43,800원이었는데요. 최근에는 3만원 초반까지 공모가 근처까지 왔습니다. 청약이 가까워올수록 하향세라는 것은 단점입니다. 유사회사 PER입니다. 중간에 팜스빌이나 네오크레마 같은 회사가 공모가를 높여놨는데요. 이를 제외하면 PER 10배에서 15배 정도입니다. 21배를 기준으로 38,664원으로 정해졌는데요. 공모가 28,000원 기준으로는 15배 정도입니다. 에스앤디 정리하겠습니다. 매출 우량하고요. 재무 건전성도 좋습니다. 다만 수요예측 결과가 너무 안 좋습니다. 유통 물량도 매우 좋고요. 건기식품 테마는 시장에서 좋아하는 테마는 아닙니다. 그럼 최종 정리하면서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바이오플러스 미용 바이오로 테마가 좋습니다. 유통 물량이 많고요. 수요예측 결과 좋습니다. 균등은 들어가고요. 다른 종목의 수요예측 결과에 따라 비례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신한스팩 8호는 수요예측 결과 나쁘지 않은데요. 최근 스팩주가 하향세라서 내일 상장하는 유진스팩 7호 결과를 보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균등만입니다. 프롬바이오 수요예측 전이고요. 건기 테마라서 별로입니다. 하지만 수요예측 결과가 괜찮으면 균등 이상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실리콘투 뷰티플랫폼 테마 좋아 보입니다. 수요예측 결과를 봐야겠지만 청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앤디 최악의 수요예측 결과이고요. 공모가를 낮췄지만 큰 매력이 없어 보입니다. 다만 이런 주식들이 물량을 많이 받아서 큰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위험이 큰 만큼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상 스노라이딩이었습니다. 방송을 들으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